힐러.
잡아줘, 잡아줘, 이거 잡아줘. 잡아줘, 님들. 거슬려.
너 들어가기 전에 말해주면 나 선stack 써.
저희 먼저 나가서 kiting 할 필요 없어요.
어, 뺐어. 이 뺐어. 상대 clap 한번 뺨. 메인 메인 clap 한번 뺐어요.
오 분 라인 쭉 들어가지 마요.
상대 clap, 야, 상대 디펜 다 빠짐. 두 개 한 번에 다 빠졌어. 이거
야, 상대 snare 빠지면은 바로 그거 쓸게. 정화 쓸게.
이거
이 쓰리, 투, 원.
상대 기타 한 번 더 빠짐.
글로리님 갈렸어요. 글로리님 걸려가면 갈려요. 갈려요. 갈려요.
아, 안 보이냐.
그냥 본다. 나이스.
자, D, 쓰리, 투, 원.
G G G G.
음, 나, 나 앞라인 케어 못해줘.
A.
A 봐줘, A 봐줘, A H 봐줘, H 봐줘. H 봐줘. 상대 clap 타이밍.
스프레드 그 너무 뭉쳐있어요. 너무 뭉쳐있어요.
우리 그 저거 빼고 가야 돼요. 이거 잡아줘, 이거 잡아줘. 근데 뒤에 있는 이거 잡아줘. 이거 우리 잘못하면 디펜 당해.
음, 오일은 나가 있어. 어.
저희 내려갈까요, 일로?
이거 막혀있는.
형님?
레터 위에 레터 하나.
어.
어, 봤어요. 너무 뭉쳐있지 말라 했음.
나 저 넘어갈게요. 왜, 왜 이러냐, 이거? <laughs> 오일 머리?
푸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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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시. 오 초. 신발 빠진 거, 신발 빠진 거 알려줘. 신발 빠진 거 알려줘.
레터 하나.
아트 볼게. 아씨. A 봐줘, A 봐줘. 쭉 봐줘.
지금 앞라인 안 보임나? 그거 없어, 앞라인?
아, 쏘리.
할 수 있어요?
자, 공탱 쓰리, 투, 원.
아니 안 보여. 앞라인 밑에 앞라인 밑에.
뭉치지 말고 자리 자리 자리. 스프레이.
쓰리, 투, 원.
여기 초크 위험해. 가지마.
아, 까비.
가지마 봐. 고추 초크 가지마 봐.
나 이번에 그브 있다. 아, 왜 이래 이거.
초크 조심.
하루 종일.
공탱 들어온다.
오일 머리 오일 머리. 음, 안 상대 디펜 빠졌. 아 이게 참 정화를 씨 우편으로 쓰.
정화 쓸까요?
아니 내가 써줄게 내가. 아 오일은 니 바꿔도 되겠다. 니 치감은 필요 없잖아 어차피. 오케이. 너 머리 십 초?
이거 좀만 쉬- 기다렸다 해주세요. 저 클리어해야 돼요.
아, 방금 방금같이 들어가면 나 머리 없어서 방금 지금 못 살려줘. 비키론 머리 이 초. 음. 프론트 두 명 같이 맞지만 말아봐요.
이렇게 안 들어오네.
블랙머리 블랙머리. 풀어줬어? 온라인 비킬.
큰일 날 뻔했다.
뒤에 힐러도 하나 붙었어요.
그리고 뒤에 아, 아, 음, 음, 아, 아직 괜찮아.
어나더.
그냥 잡지 세시면 돼 다.
앞질 네 명.
레전드네. 근데 잡지 잡고
네. 잠시만, 저 깃 보낼게요.
기다 기다 기다리세요.
질 한번 악센트 박아도 될 듯? 오일.
아, 그냥 해도 돼요. 이제 잡질 잡아도 돼요. 잡질 잡아도 돼요.
죽여버려. 개빠르네.
아 존나 빨라 너 저게 뭐.
<laughs>
더블 풀스택인가?
보고 칠게요.
잘 밀어냈다.
음, 저리 되면 또 못 갚을 거임.
딜라인도 신발로 바꿀까요?
아니야 위험.
딜라인은 해야 된다. 얘 딜라인 본다.
땡 볼게요.
다 디펜했어 다 디펜했어 다 디펜했어. A 봐 A A A.
그렇고.
끌어줘 끌어줘. 아.
와우, 개빨리 돌린다 그거. 상대 아, 상대 대가리 돌렸을 거임 아마. 오케이.
초크 위험해. 나 지나갈 때 빨리 지나가야 돼. 에이 갖고 온다 갖고 온다. 초크 가지 말자.
좋아. 음, 뒤질 뻔했네. 아, 스탯 초기화죠.
음 되도록이 너무 빡치네. 좀 조심해 조심해.
자, 오 볼게요.
와 미쳤다.
플랫 빠졌어요?
어.
음.
웅아 좀 해줄래?
온라인 킬?
오 볼게요. 어이, 푸시가 안 되는데.
아 진짜.
<laughs>
아, 초큐가 미친놈이야.
아.
베드록 하나,
아 너무 빡친다 근데.
베드록 하나 싹 다 날라가니까 프론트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 되는데.
좀 조심조심. 로브라인.
음. 아이고. 네. 그래서 상대 아직 안 뺐어.
아직 안 뺐어, 안 뺐어. 조심해야 돼. 저 주지 이번에. 자, 앞에 이번에 플랭 이걸 다섯 스택 빼고 와요. 남, 내가 앞라인 살게. 내가 앞라인 살게. 안쪽, 안쪽 봐세요. 안쪽 보세요. 딜 넣어, 딜 넣어.
야, 지금 라콜 변신하면 안 돼?
딜 넣어야지, 딜 넣어야지. 님들 딜 넣어야지.
근데 가릴라 그러는데?
취향 봐줘요. 상대 디펜 다 받았다.
까비.
와, 씨. <laughs> 책이 나가네.
아, 상대 디, 상대 와요, 와요.
아, 이거 크림에서 마운트 타는 건 비매너겠지?
뭐라고?
아발이었으면 마운트 타고 따라가는 건데 이런 거. 막았다 막았다.
A.
네, 네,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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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괜찮아요? 에이, D 봐봐, D 봐봐, D.
D 볼게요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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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아, 씨발.
어도 신발 없거든? 응.
D 봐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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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봐봐, D, D.
D.
D 봐, D, D. D 봐야지, D 봐야지. 신에 봤다.
나 이번 턴 머리 없다.
조금 봐, A 봐, A 봐, A 봐, A. A 봐, 님들 A 봐.
A, 쓰리, 투, 원.
A 봐, A 봐, A 봐, A 봐.
에이 신발 없다.
상대 클-, 상대 클랩 인지하셈 이제. 아, 뒤에 너무 연연하지 마요. 어, 좀, 좀만 집중.
저 D, 두툭 한번 갈게요. 재영님, 두툭 한번 갈게요.
나 그브 돌았음. 클랩 박히면은 바로 말해줘야 돼. 신발 쓰고 머리 써줄게. 오케이.
빠져, 빠져, 빠져. 님들 빠져. 클랩 박힌다. 저항 먹었어?
박을 맞다.
어, 나 원큐 났어. 신발 반응했는데도 원큐 났어.
로브라인 이거 반응 안 됐어.
아니, 신발 썼는데 에어본이 떠가지고 안 됐어.
쭉 가야 돼. 봐줘야 돼, 봐줘야 돼. 아! 알 봐봐, 알. 알 봐봐, 알.
아툰 봐줄래? 아툰? 아툰 신발 한번 빠졌고 여기 예측해서 해볼게. 어? 신발이 또 있어?
어, 이거 헤비, 이거 멀거든, 뒤에 베드로.
어, 나 여기 좀 지연해볼게.
와. 거의 감아주는 중.
옹표님 저거 그 잡질 잡질이 저거 했어요.
응?
오천님 템 잡질이 뭐.
괜찮, 괜찮.
레전드네.
아니, 저거 반응을 신발 하고 싶은데 에어본 판정이라서 신발이 안 써짐.
아, 날라올 때 써야 됨.
아.
에어본 어쩔 수가 없음.
그래서 신발 키면은 그냥 신발 스크롤 해놔야죠.
조심해 조심해. 이거 오잖아 오잖아. 님들 빼야지 빼야지.
눈이 조심. 나한테 붙지 마요. 나한테 붙지 마.
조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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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음. 아, 왜 이렇게 붙게 되냐 이거. 죽는다. 이렇게.
좀, 좀 아툰 봐. 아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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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주면 해도 돼 해도 돼. 아툰 봐. 아툰 아툰 봐. 아툰 봐. 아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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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툰.
제발.
어 이게 아니. 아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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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냥 맥 블랙, 블랙님 나 힐 감아줄게. 두 개.
한 명 땄어요?
G 봐 G G 봐 G G G G G G G 한번 봐줘.
딱.
딥하게 봐줘. 딥 딥 딥 딥.
박았어, 박았어. 상대 박았어. 방금 박았음.
G 봐.
아, 거대화, 씨. 이제, 이제 돌았을 것 같음.
예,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요. 나 내 앞으로 먼저 나갈게. 나 저항 있어요.
네.
십육.
잡았어요? 이겼어요?
아니, 아니.
하나 잡았어요. 나, 나 라이브 봐요 라이브.
어, 라이브. 근데 나 죽었는데 왜 안 살아나지?
지금 여기서 앞라인 물리면 케어 못해주면 힐러 멀어요.
얘네 얘네 계속 뒤에서 따라오면서 얘네 루팅한다.
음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상관없어요.
칠 퍼센트 정도면 뭐.
어 그래도 돼. 그렇게 해.
아 오님이랑 나랑 포지션을 정하고 싶은데.
그리고 이
오케이. 온유님 그냥 저 싸이 쪽에 좀 더 붙을게요.
좀만 집중해봐 님들. 자, 할만하거든.
온유님, 온유님, 아 오케이. 내가 노예 붙을게.
예. 아 오케이.
아래 아래 내려가줘. 어 계속 뺄 때 힐러랑 겹쳐가지고.
뭐야. 이거 뭐야. 좀 이제 지원해줄게 지원해줄게. 페이크 페이크.
와.
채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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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싱.
이게 아 왜 이렇게 파밍이 안 되냐.
둘 다 한다. 딥, 딥 봐봐 딥. 공과 공, 공탱 봐 공탱. 공탱 공탱. 공탱 뭐라 했어? 공탱 뭐라 했어?
공템 노스팔이거든?
공탱 뭐라 했어?
아 아 죄송.
나이스.
공탱 봐줄래 공탱? 공탱 할 수 있어? 공탱 해줄래? 아이씨. 한번 빼요 한번 빼요. 어?
응? 교타님.
아니야 아니야 그래봐.
뭐야.
아 이렇게 챙겨올걸.
얘네 좀 돌.
온유님이 아래쪽.
우리 쪽.
아니 오케이.
이게.
동 동님 그거 아니야. 동님 그거 아니야.
한대 빼죠 이거.
오케이.
지금 누님 위험해. 지금 누님 위험해. 이거 한번 빼줄게.
네.
쭉 빼줘봐. 쭉 빼줘봐.
쭉 빼고 있어요. 오케이, 자리 잡 라코 자리 잡았어.
페이크.
팩, 팩.
어, 어.
아직 있어요.
아, 미치겠네 이거.
H 봐볼래? H? H 봐볼래? H? H 갈렸다. H 갈렸다. H H H H H H H 봐줘.
어씨, 잡았다.
H H H 한 번 봐줘. H
아, 까비.
한 번 봐줘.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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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온라인 동안 좋은 중이야.
H 봐줘. 어, 나이스 잡질.
며칠이 잡았.
<laughs> 야, 야, 멈춰 멈춰 멈춰봐.
<laughs>
멈춰 멈춰. 렛지 잡아. 렛지 렛지 잡아. 렛지. 니 뒤에 렛지 잡아. 이거 공 기다려 쳐줘. 님들 기다려 쳐줘. 아,
어.
아 그냥 해 그냥 해.
형님 잠깐만요. 형님 잠깐만요. 저 피 없음, 피 없음. 네, 피 없음, 피 없음.
콜 쏘리. 아니 상대가 기다려줄 줄 알았어. 공탱 공탱 계속 봐줘. 님들 공탱 계속 봐줘. 괜찮으니까 봐줘.
그 라플 변신 조심하세요. 이제 돌고 근데? 아 뭐야 신발이. 아 광석 뭐야?
푸시.
아, 다음 스나에 내가 정화 써줌.
블랙님 끌당 있어요?
와 진짜 광석은 하네.
끌당 있어요? 까비. 나 이런 식으로 약간 그냥 신발 없고 이동기 없으면 말해요. 내가 boosting 해줄게. 오케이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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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괜찮으니까 때려. 괜찮으니까 때려. 상대 신발 다 빠졌어요? 상대 신발 다 빠졌어. 공탱 봐도 돼? 안 봐.
박았어 박았어.
오케이. 공탱만 박았지. 다른 클랩은 다 있어.
아씨.
아 베드록, 베드록이 진짜 개짜증나.
뒤로 봐, 뒤로 봐. 지금 위험해요. 클랩 타이밍.
이거 아 아철 들어오고 있을 때 변신해 있지 마요.
네. 뒤에 뒤에 에이. 뭐야?
음 제 아님, 제 아님.
앞라인 쭉, 앞라인 쭉 때려줘요.
아 아저 그죠?
선생님. 천천히 해봐요, 천천히.
힐러 힐러 아 까비.
지금 몇 시야? 이거 한 시간을 싸워버리네. <laughs>
상대 클랩 빠짐. A 볼래, 뒤에 A.
와 헤드록 씨.
괜찮아요, 굉장히? A 봐봐, A, A, A 봐봐, A 봐봐. A 봐봐, A 한 번 더. D 봐봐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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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D 봐봐, D.
그 온유님 내려가줘요, 아래쪽으로.
네?
예예.
아, 그대로 빠졌다.
아래 저 아래.
상대, 상대 배달 선탄? 이거 우리
아이고 밀렸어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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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나 봐, 나 봐. D 봐, D. D 봐, D. D 뭐라고 했어? D 뭐라고 했어, D?
나이스.
뒤에 공탱 봐, 공, 공탱 봐, 공탱.